고등학교도 거기서 나왔어요?
네, 2번 학교요.
대학은 하긴 나왔을 리가.
저도 대학 안 나왔습니다. 여기 제 호텔이니까 편하게 더 주문하십시오.
안사돈이 소유주란 말씀이세요?
네, 대학도 못 나온 제가 호텔도 겨우 6성급밖에 안 되는 곳에 모시게 돼서 결혼하게 되면 강서방 명의로 건물 하나 선물로 주고 싶습니다. 도산대로에 5개, 압구정 로데오 건물이 4개, 아니 5개.
그만하고 전화 받아.
아, 그 빌딩? 그거 그냥 아현재단에 기부하라고 했잖아. 월세 7,500이니 애들 후원은 될 거다. 끊어.
저는 건물 필요 없습니다.
날짜는 언제쯤으로 생각하세요? 아무래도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좋죠. 저희 집안이 꼭 딸을 낳아야 하는 집안이라서요.